안녕하세요. 이천십구 년 삼월 십오일 금요일 장후톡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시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합주가지수 영 점 구오 퍼센트, 일 퍼센트 정도로 강하게 마감을 하였고, 반면에 코스닥은 거의 일 퍼센트 가까이 오히려 빠져주었습니다. 그래서 양시장이 어느 반대쪽은 일 퍼센트, 또 반대쪽은 마이너스 일 퍼센트로 되게 상극화되어 있죠. 그래서 오늘 좀 당황스러웠을 겁니다. 양쪽으로 시장이 변동이 크다 보니까. 그런 동시에 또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이제 몇 거래일 동안 계속해서 이제 하락을 좀 지속을 하다가 오늘 처음 상승이 나오다 보니까 어, 그동안에 힘들어서 손절을 쳤거나 지겨워서 손절을 치셨던 분들은 되게 후회를 많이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종합주가지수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종합주가지수도 이월 초반부터 시작을 해서 계속해서 지수상으로 좀 변화가 없습니다. 변동을 하였긴 하였지만은 변동이 어, 그 지수상의 변동보다는 이제 가만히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박스권 내에서 변동이 있다 보니까 크게 종목상으로 실제로 체감률을 많이 느끼지는 못했을 겁니다. 상승을. 근데도 불구하고, 어, 들고 있는 분들은 조금 조금씩은 이제 저점을 높이면서 수익이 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은 오늘 금요일이다 보니까 양시장이 잘 종료가 되었고, 일단은 어떻게든 되었든 간에 종료가 되었고, 그 다음에 다음 주 월요일날 또 새로운 장이 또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금요일 장 같은 경우는 뭐 내가 좀 더 뭐 공부를 한다라고 마음을 두신 분들은 물론 공부를 하는 거 추천드리지만은, 내가 만약에 그런 목적이 아니라 단순 걱정되는 게 목적이라면은 차라리 걱정되는 거 말고, 어, 차라리 뭐 바람이라도 쐬러 가셨던가 아니면 정말 여유 있을 때 한번 보시는 것을 좀 추천드리고, 어떻게 피해가는 것, 어, 보지 않는 것조차도 여기에서는 대응의 하나의 전략이다 보니까, 어, 시장이 좀 떨어진 거에 대해서는 너무, 어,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겁니다. 왜냐면 항상 지금까지 하락장을 겪어오면서 항상, 어, 항상 지금 상장한 이래로부터 거래소든 코스닥이든 상장한 이래로부터 단 한 번도 네, 이 시-, 하락, 하락장이 발생하고 나서 상승장이 안 온 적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맨날, 어, 정말 믿음을 가지고 있는 종목을 굳이 손절을 쳐가면서 종목을 갈아탈 필요는 전혀 없다라고 봅니다. 자, 아무튼, 어, 이렇게 금요일에 좀 마감이 되었고, 다음 주 월요일날도 또 두 종목 저희가 이제 좋은 종목이 나가니까, 어, 기대를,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수고하셨고, 오늘 특징주 정도만 제가 한번 얘기를 좀 드려볼 텐데, 오늘 중국 관련주들이 조금 오른 것은 장 초반에 올라 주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종목으로 좀 보자면은, 어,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중국 관련주들, 어, 중국 상장주들이 장 초반엔 좀 올라 주었는데 장 후반 가면서 좀 내려줬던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상위권에 좀 올라오진 않았어요. 그래서 장 초반 같은 경우는 상당히 많이 올라왔었는데 다시 좀 떨어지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자, 종목을 한 종목이라도 조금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 자, 어, 오늘 뭐 미스터블루라든가, 미스터블루도 이제 중국 관련주로 좀 오르면서 오늘 좀 강하게 상승을 했습니다. 저희도 이제 미스터블루라는 종목을 가지고 있었는데 오늘 수익권을 정리하고 어, 나오게 되었습니다. 또 이제 차이나 그레이트라든가 뭐 거기 외에 뭐 등등등 중국 관련 주식들이 많죠, 현재 우리나라. 그래서 그게 일제히 상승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었고, 그 다음에 후반장 가서는 오히려 어, 방산주들이 좀 많이 올라졌습니다. 빅텍이라든가, 아, 예를 들면 뭐 한일 단조라든가, 그 다음에 뭐 하나, 하나, 어, 뭐가 있죠? 하나, 자, 하나, 네, 스페이스라든가 에어로 뭐 이런 것들이 각각 많이 좀 올라주었던 모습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마감을 하였고, 다음 주 월요일날 또 주봉이 새로 생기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또 변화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내일 또 미국장도 나오게 되고 유럽 시장도 열리게 되니까 분위기 확인해 보면서 다음에 월요일날, 일요일날 한번 예측을 조금 한 번 더 해보는 것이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수고하셨고 주말 푹 쉬시고 월요일날 장, 장전톡톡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